자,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도 저 여러분의 가정, 자녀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예전에 아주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시크릿 가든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그 드라마의 그 남자 주인공 현빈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행시켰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최선입니까? 아니, 아니지, 다시. <laughs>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아, 안 할 걸 그랬다. <laughs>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직장 상사나 윗사람한테 이런 질문 받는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마 상당히 부담스러우실 겁니다. 그죠? 왜냐? 그게 최선입니다 라고 하면 당신 이거밖에 안 돼! 어, 이럴 것 같고, 아, 최선은 아닙니다. 그럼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뭐라고 대답해도 깨질 것 같으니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입장을 뒤집어 볼까요? 만약에 신입사원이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떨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 안 보이겠죠 아마? 자리가 없어질 거예요 아마 자리가. <laughs> 상상만 해도 아찔한 그런 상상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쩌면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자기보다 높은 분한테 이렇게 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힘든 일을 겪고 나서 하나님 이게 최선입니까? 혹시 이런 질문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다면 맞습니다. 그때 겪으신 그 일은 아마 하나님의 최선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최선, 하나님의 베스트가 왜 아닐까? 음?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베스트가 나올까? 오늘 그 질문 좀 붙들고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난주에 살펴봤던 이야기 좀 요약을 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건져낼 리더로 누구를 선택하셨죠? 모세였죠. 그냥 하신 선택이에요? 아니면 하나님 입장에서 충분히 다 살펴보셨던 거예요? 다 살펴봤죠? 다 살펴보고 할만하다 판단을 하셨으니까 선택하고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두려워하는 겁니다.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거, 또 손에 나병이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 심지어는 나일강물을 피로도 바꾸는 그런 기적도 내가 보여줄게. 그러니까 누구를 믿고 가라는 거예요? 음, 너 모세가 아니라 나 하나님을 믿고 가라, 이거예요. 자, 그런데도 모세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여전히 자신을 자꾸 주목하면서 두려워하고 있어요. 사 장 십 절 보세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이유가 뭐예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가라고 하시니까 내 가기야 가겠지만 내가 혀도 둔하고 말도 잘 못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가서 말한다 해도 그들이 못 알아듣을 겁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집트 왕실에서 최고의 리더십을 배운 모세인데 말을 못한다니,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나중에 그 사도행전도 보면요, 스데반이 설교할 때 모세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그리하지 않았어요? 잘 했다잖아요. 그런데 왜 여기서는 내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 이유가 있습니다. 모세가 이집트에서 있는 사십 년 동안은 훈련을 잘 받았지만 이집트에서 도망 나와 미디안 광야에서 지내는 사십 년 동안은요, 입을 열 기회가 없었어요. 왜요? 늘 누구와 함께 있어요? 양과 함께 했단 말이에요. 미디안 광야에서 풀을 뜯고 있는 양과 함께 있기 때문에 말을 할 기회가 별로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양을 치다가 뭐 몇 달에 한 번씩 집에 온다 해도 집에 오면 누가 있습니까? 아내 십보라, 그 여섯 명 되는 그 여동생을 다 후려잡는 그 십보라, 응? 보통 여인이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지금 모세는 처가살이하는 신세. 입을 열 기회가 있다 없다? 한마디 열었다 열 마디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입을 열 기회가 없는 거다, 것이고, 또 그러다가 이제 집 근처에 풀도 다 떨어지면 또 나가야 돼요. 양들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사십 년을 거의 뭐 말을 할 일이 별로 없이 그렇게 살다 보면 말이 좀 어눌해지는 거죠. 야, 이렇게 입을 열 기회도 없이 살아가는 내가 어떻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집트의 왕 바로와 그 국민들한테 내가 그들을 어떻게 내가 설득을 할 수 있겠냐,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막 손사래를 치는 거예요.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도 이럴 때가 있잖아요. 아이고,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사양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해봤다 손 들어봐요. 아, 다시 해봤다 손 내려봐요. 되게 많으시네.
그런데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일을 맡기셨다면요, 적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떠했다는 거예요? 맡길만 했다, 안 했다? 맡길만 하셨다는 겁니다. 물론 내가 나 스스로를 보면 동의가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나를 보는 게 정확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게 정확합니까? 하나님 보시는 게 정확하죠. 우리는 내 자신이 얼마나 발전할 수 있는지, 얼마나 성숙할 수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기 전부터 우리를 아셨어요. 우리를 태중에 조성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거기다가 하나님 우리의 미래를 알아요, 몰라요? 알지요. 우리에게 어떤 재능과 은사가 심겨져 있는지 하나님 아셔요, 모르셔요? 아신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 일을 맡겨주셨다면 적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어떠했다는 겁니까? 할 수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모세는 그걸 못 믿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판단을 믿는다면 순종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믿는다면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믿지 못하면 불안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믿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도 모세는 믿질 못했습니다. 이제 막 하나님을 처음 접한 상황이잖아요. 아직 그 정도의 신뢰가 쌓이지 않은 거예요. 왜? 인격적인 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인격은요, 한눈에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인격은 겪어봐야 알아요. 그런데 지금 모세는 불붙는 떨기나무에서 하나님 처음 만났단 말이에요. 아직 그 정도의 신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유, 나는 말도 어눌하고 입이 뻣뻣하며 혀도 둔합니다. 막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거예요. 한마디로 죽음을 피해 도망쳐왔던 그 이집트로 다시 가기가 두렵다는 거죠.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냐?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러니까 입이 뻣뻣해서 못 간다고? 내가 고쳐줄게. 그러니까 나를 믿고 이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가라. 누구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가라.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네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그 할 말을 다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정도 하셨으면 염려할 거 없잖아요. 할 말까지 다 알려주시겠다는데.
그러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할 만도 한데요. 모세는 또 뭐라고 변명합니까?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자기가 볼 땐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보실 땐 어떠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땐 아니다. 누구 생각이 맞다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자기 생각이 맞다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보다. 모세가 왜 이렇게, 이렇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모세 나이가 몇입니까? 팔십이죠. 팔십 살았으면요 경험이 많아요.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으면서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자기가 겪었던 그런 모든 경험들, 또 그런 생각들, 이게 내려놓아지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생각, 오랫동안 보아왔던 여러분의 생각을 뒤집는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라고 해도 잘 안 믿잖아요. 모세도 그런 거죠. 자, 그래서 모세가 사명을 거듭해서 거절하자 결국 하나님 분노하십니다. 너 어느 때까지 너의 사명을 외면할 셈이냐 이러면서 막 화를 내시는데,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에 보니까요, 주목해서 보아야 할 장면이 나와요. 분명히 하나님 진노하셨다고 하는데 이어지는 내용들은 따뜻해. 이상해요. 하나님께서 노하시면서도 화를 내시면서도 모세의 입장을 이해도 해주시고 또 응답도 해주셨다는 거예요, 모세의 이 청에 대해서. 그래서 너의 형 아론을 붙여줄 테니 이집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게 두려우면 네 형에게 말하라. 그럼 네 형이 그들에게 말할 거다. 이렇게까지 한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누구한테만 말하면 되는 거예요? 형한테만 말하면 돼요. 형한테만. 얼마나 부담이 없어요, 그죠? 굉장히 부담이 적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 십사 절부터 봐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진노해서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올 건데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거야. 그때 너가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줘라. 내가 너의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그가 너를 대신해 백성들에게 말할 텐데 그는 너의 입을 대신할 것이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러니까 너는 그에게, 누구에게? 아론에게. 아론에게 하나님 같은 입장이 될 거예요, 모세가. 왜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실 거니까. 그러니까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그럼 아론의 눈에 꼭 하나님 같겠죠. 모세가 끝까지 막 못하겠다면서 막 꽁무니를 빼니까 결국 이렇게 모세의 대변인까지 세워주시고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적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의 본문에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째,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 주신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강제하지 않으세요. 대신 기다려주시고 또 도와주십니다. 혹시 지난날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일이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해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다려 주셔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하면 돼요. 아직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는 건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지난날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이 있는데, 지난날 하나님 부르신 적이 있는데 내가 거기에 응하지 못한 적이 있다면, 자신이 없어서 또는 자질이 부족해서 또는 상황이 좀 어려워서 그러지 못한 적이 있다면, 그래서 그게 마음의 짐으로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 정한 사람이 있다. 지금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고 결국 아론이 이집트인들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할 것이다. 그럼 사실 그냥 아론 세우면 되죠. 그런데 왜 그렇게 하지 않고 복잡하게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전하고 또 아론이 이스라엘 또는 이집트 사람들한테 말하게 하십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는 사명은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주신 사명이, 사명이 아니에요. 모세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지금 모세는요, 자기 자신의 가능성과 한계를 알지 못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실지도 아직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이 이백만 명에 육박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집트 땅에서 가나안 땅까지 갈 수 있는 리더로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모세가 딱이었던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는요, 모세가 하나님의 최선이었고요, 하나님의 베스트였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도 이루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 일은 다른 사람으로는 안 돼요. 바로 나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내가 고집을 부리면 그 일은 지체될 것이고요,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베스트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모세를 향해 세웠던 하나님의 베스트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모세가 하나님 입장에서 자기 입장을 굽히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입장을 굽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셋째 따라해 볼까요? 고집을 부리면서 받아낸 응답은 결국은 결과가 좋지 않다. 성경을 보면요, 이렇게 막 고집 부리고 막 불평하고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게 행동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노하시게 하면서도 응답을 받아내는 장면이 몇 번 나와요. 방금 모세가 그러했고, 또 민수기 출애굽기에 보면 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이 백성들이요, 막 만나는 이제 질렸다 하면서 고기를 달라고 불평하면서 그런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열왕기 하에 가보면 히스기야 왕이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 생명을 거두시고 품에 안으시려고 불렀을 때 싫다고, 나 죽기 싫다고 막 떼를 쓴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고집을 부려서 결국 원하는 응답을 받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뭡니까? 결과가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백성들의 고기를 달라고 불평하면서 그렇게 막 하나님 진노하게 해서 얻어냈을 땐 어떤 일이 있었죠? 그 고기를 씹기도 전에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잖아요. 또 히스기야가 죽기 싫다고 살려달라면서 고집을 부려가지고 십오 년 목숨을 연장을 받았을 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므낫세라고 하는 아주 괴물단지 같은 아들이 태어나는 바람에 그 므낫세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또 지금도 보면 모세가 계속해서 막 못 가겠다면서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지금 아론을 붙여주지 않아요. 아론을. 물론 아론에게 도움도 상당히 받았겠죠. 하지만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 시내산 밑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네, 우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을 불러내라. 그래가지고 아론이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우상 만들어 놓고 이게 우리 하나님이다. 다 그 앞에 가 절했습니다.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광야에서 야 모세, 하나님이 너하고만 말씀하시냐? 응? 우리하고도 말씀하지 않으셨냐? 이러면서 막 모세의 리더십을 폄하하고 손상시켰던 사람도 누구였어요? 아론이었다는 거예요. 모세가 즉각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다면 하나님의 베스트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일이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다 가르쳐 줄게. 그런 말씀도 하셨고, 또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엔 뭐도 나왔어요? 내가 이런 기적도 보여주고 이런 기적도 보여주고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그렇게까지 하셨잖아요. 그러면 믿고 가면 되는 건데 믿지 못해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게 다. 우리가 고집을 부리면 하나님이요, 우리를 강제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 어떤 분이시니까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강제하지 하지 않으시고요, 한 발 뒤로 물러서셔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 물러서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당장은 내 마음에 만족스러울 수 있겠죠. 하지만 길게 보면 결국 나 자신이나 내 가정, 또 내 자녀에게 또는 세상의 역사에 부작용을 입힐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 성도 여러분, 인간이 불순종하면, 인간이 고집을 부리면, 인간이 자꾸 자기 뜻을 주장하게 되면 인격적인 하나님의 베스트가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계획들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더 잘 이루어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결국은 그게 누구에게도, 나에게도 베스트거든요. 여러분, 주님께서 부르실 때는 즉각 순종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베스트가 나오는 거예요. 순종하시고 그 하나님의 베스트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지난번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세 가지 통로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첫 번째 통로 뭐예요? 하나님이 직접 일하신다. 문제 있어요, 없어요? 문제 없지요. 또 두 번째 통로가 뭐죠? 천사를 통해 하시는 일이 있다 했어요. 이것도 문제 있어요, 없어요? 문제 없어요. 왜? 불순종하는, 불순종하던 천사들은 다 타락해서 귀신이 되어 떠나갔고요. 남은 천사들은 다 말 잘 듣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통로가 있잖아요. 그게 누구예요? 사람. 사람을 통해 이루시는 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선교를 한다든지 교육, 가르친다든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사람을 통해 하시는 일이에요. 그 일은 준비된 사람이 있어야 진행이 됩니다. 사람이 준비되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준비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요, 준비된 그 사람이 자신이 준비되었다는 것을, 또 하나님이 바르게 보셨다는 것을 그 믿지 않고 불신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래도 진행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순종하지 않을 때, 그렇게 자기 뜻을 주장하면서 고집을 부릴 때 어쩔 수 하나님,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하지만 그건 하나님 입장에서는 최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차선책이라는 거예요. 차선책. 사랑하는 군산삼학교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최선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기를 바라십니까? 아니죠. 그런 거 원하지 않죠? 하나님 나를 위해 최선 안 해줬으면 좋겠죠? 대충 해주면 좋겠지. 대충.
아니에요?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서 마음은 원이로되 대답을 못한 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 좋아요. 사랑하는 군산삼학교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최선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기를 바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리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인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요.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세상 곳곳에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적어요, 많아요? 많지요. 여러분이 볼 땐 어떨 것 같아요? 자, 퀴즈. 자, 일 번. 다들 순종을 잘 하고 있고 이게 하나님의 베스트다. 이 번. 사람들이 좀 고집도 부리고 가끔씩 불순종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선책이 진행이 되고 있다. 삼 번. 아예 진행이 거의 안 된다. 자, 여러분 보시기엔 지금 몇 번인 것 같아요? 자, 일 번이다. 이 번이다. 삼 번이다. 이 번과 삼 번이 좀 섞여 있는 것 같다. 제가 볼 땐 주로 이 번, 삼 번입니다. 섞여 있어요. 섞여 있어. 자, 그럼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중요한 질문이에요. 고개를 드셔요. 저를 보시고. 여러분은 지금 몇 번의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까? 나를 보라니까요. 몇 번의 힘을 실어주고 계셔요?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쥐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가 않다. 여러분, 예수님 제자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열두 제자들의 특징이 있죠. 주님께서 부르셨을 때 망설였다? 망설이지 않았다. 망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상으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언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최후의 심판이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마지막 심판의 날에 너희가 나와 함께 심판할 것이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군산삼학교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속히 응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나 자신을 보면서 안 될 거야 이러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일하실 그 하나님을 보면서 아멘 하고 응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순종이 주님의 최선으로, 하나님의 베스트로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